안녕하세요. 지 몸뚱아리 하나 간수 못하고 설치는 시누 때문에 남편 버린 30대 여성입니다. 남편과는 대학 다니던 시절부터 알고 지낸 사이예요. 처음에 남편과 알게 되었을 때 제 나이 22살, 남편 나이 26살로 제 눈엔 군대까지 다녀온 남편이 한참 어른같이 느껴졌지요. 그래서 좋은 오빠 동생으로 지내다가 한층 더 가까운 사이로 발전한 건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서였어요. 남편과는 비슷한 업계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만나는 일이 잦아졌어요. 저는 저대로 사회초년생의 고달픔을 남편에게 털어놓으며 위안을 찾았고 남편은 남편대로 저와 보내는 시간이 즐거웠다 하더라고요. 제가 직장 2년차가 되던 해 남편이 저에게 결혼을 전제로 만나보지 않겠냐 제안해왔고 저도 남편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던지라 그러자 했습니다. 알고 지낸 시간이 길었던 덕분인지 사귀는 동안 어느 다른 연인들과 달리 작은 말다툼 한 번 없었어요. 양가 어른들과 지인들의 축복 속에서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으니 앞으로 저희 앞에는 꽃길만 있을 줄 알았네요. 결혼 당시 남편의 상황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아버님은 공장에서 일을 하시는데 잘은 모르지만 석재를 가공하신다 들었어요. 어머님은 동네에서 떡집을 하시다가 몇 년 전 문을 닫으시고 이후로는 동네 아주머니들한테 가끔 소일거리를 받아다 하고 계신다고요. 그리고 남편의 형제 관계로는 위로 2살 많은 장가간 아주버님과 아래로 2살 어린 시누가 있습니다. 아주버님과 형님은 작은 마트를 운영하면서 시댁 근처에 살고 있었고 시누는 대학을 졸업한 뒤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지요. 경제적으로 넉넉한 환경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가족들 모두 자기 몫을 한다고 해야 하나 한마디로 평범했어요. 한편 저희 친정의 경우 아버지는 초등학교 교사로 어머니는 고등학교 교사로 근무하셨습니다. 그러다 제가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두 분 다 은퇴를 하셨고 지금은 두 분이 여기저기 여행 다니며 즐겁게 살고 계세요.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제가 형제자매가 따로 없는 외동이기도 했고 부모님 두 분 다 계속해서 맞벌이를 하셨던 덕분에 제 어린 시절은 주변 또래에 비해 유복한 편이었습니다. 신혼집 같은 경우 돈이 없었던 건 아니었지만 남편이 계속해서 이직을 목표로 하고 있던 탓에 지역을 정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일단은 남편과 저 두 사람 직장 가운데 쪽에 위치한 빌라에 전세로 들어갔지요. 기본적인 가정가구도 잘 갖춰져 있어서 크게 불편할 것도 없었고요. 남편이 7천, 제가 7천 해갔는데 결혼식 비용이다, 전세다 뭐다 다 빼고 나니 2천 좀 안 되게 남았습니다. 깔끔하게 반반 나눴고 각자 관리하게 되었지요. 처음 몇 달은 너무 재밌게 잘 지냈어요. 정말 깨소금 볶는 신혼생활이었습니다. 친정 부모님도 친정 떠나 남편하고 사니까 그리 좋으냐며 놀리셨을 정도였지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시댁에 한바탕 난리가 나면서 한마디로 온 집안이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남편에게 2살 어린 시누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지나가는 말처럼 자기도 서울에서 취업 준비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당시 아가씨는 어머님 아버님과 같이 고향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사실 20대 중반이면 한참 꾸미기 좋아하고 놀고 싶은 나이였으니 지방보다는 서울에 있고 싶은 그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시누의 말이 마치 오빠네 집에 있고 싶다는 식으로 들려서 제가 쉽게 호응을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가뜩이나 집들이 때 어머님 아버님이 올라오셔서는 방에 하나가 남는다며 잘 됐다고 가족들 누가 와도 쉴 수 있겠다 좋아하셨는데 그게 제 귀에는 꽤나 걱정스럽게 들렸거든요. 그리고 남편이랑 시누랑 따로 이야기를 했는지 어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후로도 시누가 제 앞에서 두세 번 정도 더 서울에 살고 싶단 소리를 하긴 했었는데 제가 그냥 그러냐 하고 떨떠름하게 넘겼네요. 하지만 시누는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진지했던 모양이에요. 그런 대화를 나누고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취업 준비를 핑계삼아 서울에 있는 고시원으로 들어왔더라고요. 그때 솔직히 어머님께서 저를 좀 원망하시는 눈치였어요. 듣자하니 시누가 저한테 몇 번이고 서울에 가고 싶다 소리를 했다는데 그러는 애한테 시원하게 한번 우리 집으로 오라 소리 해주면 어디 덧났겠냐고. 당신 딸, 그러니까 시누가 그 일로 저한테 많이 서운해한다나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땐 저도 좀 억울했던 게 솔직히 시누가 처음부터 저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다면 저도 며칠은 와 있으라고 했을 수도 있지요. 그런데 자꾸 빙빙 돌려서 서울 좋냐, 서울 가서 살고 싶다. 그런데 돈이 없다. 그런데 서울 살면 너무 좋겠다. 그런 소리만 해대니 막말로 제가 뭐가 아쉬워서 먼저 우리 집에 와 있으라고 판을 깔아주겠어요? 하지만 여기까지도 어머님이 제 면전에 대고 뭐라고 화를 내고 그러신 건 아니니 그냥 억울하다 생각만 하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시누도 진짜 골 때리더라고요. 올라온 지 3개월 만에 사고를 쳐도 아주 큰 사고를 쳤거든요. 그건 바로 같은 고시원 위층에 사는 남자랑 연애를 했답니다. 연애만 했으면 다행이겠지만 그 와중에 애가 생겼다고 울면서 저희 남편과 아주버님께 어쩌냐고 전화를 했던 모양이에요. 두 남자가 그 자식 죽여버린다면 난리가 났는데 저나 형님 생각은 아니 애를 뭐 혼자 만드나요. 둘이 쿵짝이 맞으니 생긴 거 아니냐는 거였지요. 그런데 더 어이가 없는 건 남자 쪽에서 대번에 결혼 안 한다고 그랬답니다. 가서 지우던지 혼자 낳아 키우던지 마음대로 하라고 자기는 결혼 생각 없다고 아주 발뺌을 하더래요. 거기까지 알고 나니 그때는 아가씨가 좀 불쌍하더라고요. 형님도 일을 어쩌면 좋냐, 어머님 아버님께는 뭐라고 말하냐, 머리가 아파 죽겠다 하시고 사실 아주버님과 형님은 애들도 둘이나 키우고 있었으니 여러 가지로 저보다 더 마음이 복잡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결국 그렇게 저희 부부, 아주버님네 부부 그리고 신우와 그 남자까지 6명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주 그냥 만나기만 하면 그 남자 다리 몽댕이라도 부러뜨려 놓을 것 같이 저희 남편이고 아주버님이고 열을 내더니 막상 신우가 그 남자한테 절절 매는 걸 보니까 강제로 뜯어놓을 수도 없고 남자를 달래야겠다 싶었나 봐요. 자기들 여동생 인생은 어쩌냐며 거의 애걸복걸을 하더만요. 빈정거릴 생각은 없지만 그런 오빠들을 옆에 두고 남자한테 잘 보이려고 전전긍긍하는 신우를 보고 있으니 한심하기 짝이 없었네요. 그리고 세상에 비밀은 없다는 말처럼 하루는 어머님이 연락도 없이 신우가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보셔야겠다며 반찬을 싸들고 서울에 오셨어요. 그리곤 모든 상황을 알게 되시었지요. 그 길로 어머님은 알아놓으시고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결국 신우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나 남자 부모나 원치 않는 결혼인데 억지로 하는 거라며 한 푼도 못 보태준다고 해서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5천 그리고 아주버님이 5천인가 해주셨대요. 저희 남편도 도와주고 싶어 안달난 강아지처럼 끙끙거리더니 저랑 상의도 없이 결혼 때 남은 돈 갖다 준 모양이 돼요. 괘씸하긴 했지만 지 돈 지가 쓰겠다는데 내가 뭐라 하나 싶어서 참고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아주버님네가 문제였어요. 솔직히 아주버님이 5천을 해주셨다 소리를 들었을 때 아주버님도 아주버님이지만 형님이 여장부다 싶었거든요. 그 5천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보장도 없는데 어떻게 신우 시집 가는데 턱하니 내놓나 싶어서요. 그런데 알고 보니 형님이랑 상의도 없이 아주버님이 가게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줬던 모양입니다. 형님이 그 사실을 아시고는 아주버님더러 네가 사람이냐며 네 애들 생각은 안 하냐고 대판 싸웠다대요. 그리고는 형님이 애들 둘 데리고 당신 친정으로 가버렸다고요. 그래도 그때는 형님이 이혼까지 각오한지는 몰랐습니다만 이 두 사람 정확히 1년 뒤에 남남이 되었어요. 아주버님이 유책사유자로 양육권은 형님이 가지셨다대요. 한편 시간이 흘러 신우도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주버님이나 제 남편 둘 다 처음 생긴 조카라며 어지간히 이뻐하더라고요. 신우 남편도 애가 나오고 나니까 전과 달리 신우나 얘한테 잘하는 듯 했고요. 게다가 아버님 소개로 아버님 친구분 공장에 취업해 일도 착실하게 다닌다고 아버님이 좋아하셨지요. 하지만 문제는 신우였습니다. 신우는 애를 낳고 나더니 전처럼 다시 놀기 좋아하는 철부지로 되돌아가더라고요. 어머님이 하소연하듯 말씀하시길 신우 남편한텐 친정에 갔다 온다고 해놓고 애만 어머님께 맡겨두고 밤새 술 먹고 다니기도 수차례였다대요. 걸핏하면 자기 남편한테 어머님을 팔아댄 거지요.
그러다 결국 사단이 났어요. 출산하고 반년 정도 지났을 때였는데 하루는 시누가 뜬금없이 폭탄 선언을 하더라고요. 남편하고 이혼하고 싶답니다. 한다는 말이 자기가 애 아빠, 그러니까 자기 남편을 사랑하지 않는다면서 자기에게 진정한 사랑이 찾아왔다나요. 아버님 공장에는 파키스탄에서 온 직원이 한 명 있었는데 그 사람을 사랑한다나? 그래서 같이 돈 벌어서 파키스탄에 갈 거라고요. 상황은 점점 생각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래, 이혼하자. 그렇게 나올 줄 알았던 시누 남편이 애한테는 엄마가 필요하다며 이혼을 못 해준다고 버텼거든요. 시누는 시누대로 처음에 애 생겨서 결혼하자 했을 때 안 한다며 자기를 얼마나 멸시하고 모욕감을 줬었냐며 그런데 왜 이제는 안 놔준다고 난리냐고 악을 써댔고요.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일들이 자꾸 시댁에서 벌어지니까 따로 TV를 볼 필요가 없대요. 어머님은 또다시 머리 싸매고 누우시고 아버님은 아버님대로 공장 가서 그 직원 죽인다고 그러시는 통에 경찰서까지 다녀오시고 집안꼴이 말도 아니었지요. 그나마 저희 부부는 서울에 있어서 전해 듣는 게 반이었지만 가까이 산다는 죄로 죄다 지켜봐야 했던 아주버님은 하루하루가 죽을 맛이었는지 오죽하면 헤어진 형님한테 전화를 해서 하소연을 했다고요. 하지만 시누의 일이 저한테까지 영향을 미칠 줄이야. 시누가 이혼 소송을 한다고 난리를 치던 무렵이었어요. 남편이 저에게 상의할 일이 있답니다. 상황 돌아가는 꼴을 봤을 때 시누에 관한 이야기라는 건 당연히 바로 눈치챘지요. 남편이 한다는 말이 저희 집 전세보증금을 빼서 시누를 주잡니다. 시누 이혼 소송을 한다고 난리인데 시누가 유책사유자다 보니 변호사를 선임하는 데 있어서 돈이 많이 들 것 같다고 오빠들더러 도와달라고 했대요. 그런데 아주버님은 이미 시누가 결혼할 때 5천을 해줘서 더 대출받을 곳도 없다며 이번엔 저희 남편더러 해주라 했다는 겁니다. 내가 당신도 그때 얼마 해주지 않았냐니까 그건 1,000만 원밖에 안 된다면서 그러더니 일단 저더러 그때 결혼 준비하고 저도 남은 돈이 좀 있지 않냐면서 그걸 내놓으래요. 예단이며 혼수며 그런 것도 거의 안 했었으니까 이렇게 지금이라도 해준다 생각하고 시누 주자고요. 제가 헛소리하고 앉아있다고 시집오는 며느리가 시누한테 예단을 하냐고 어머님한테 하는 거지 그리고 당신은 우리 집에 뭐 해왔냐고 웃기는 소리 좀 하지 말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그러면 알겠다고 일단 전세부터 빼잡니다. 제가 그럼 우린 어디 가서 살자는 거냐니까 일단 저희 부모님 댁에 들어가서 살면 안 되겠냐고 그래요.
경기도니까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출퇴근도 할 수 있고 어이가 없어서 당신 동생이 사고를 쳤는데 왜 우리 부모님까지 피해를 봐야 되냐고 싫다 했습니다. 싫다고 할 게 너무 많아서 순서가 뒤죽박죽이긴 했는데 아무튼 집 전세 보증금 빼주기도 싫고 다 싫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남편더러 아무리 당신 동생이라지만 진짜 미친 X 아니냐고, 결혼이고 이혼이고 장난이냐고, 파키스탄 같은 소리 한다고, 지금부터 단돈 1원이라도 신우한테 넘어갔다가는 너랑 나도 아주버님이랑 형님 꼴 난다 생각하라고 아주 악을 썼어요. 그런데도 제 아내의 화는 가라앉지가 않았는데 한 이틀이나 지났나 어머님이 연락도 없이 올라오셨습니다. 다짜고짜 제 앞에서 눈물을 보이시는데 어머님 속도 속이 아니겠구나 싶어서 안아드렸어요. 하나밖에 없는 딸이 그 모양이니 얼마나 속이 상하시겠나 싶대요. 그런데 어머님이 제 손을 꼭 쥐시면서 그래도 동생인데 어쩌겠냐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남편의 동생이지 저하고는 상관없는 남이지만 시시비비 가릴 상황은 아니라 듣고만 있었어요. 그러더니 곧이어 어머님이 저더러 그러면 저만 믿겠답니다. 어려울수록 힘을 합하는 게 가족 아니겠냐고, 이건 아닌데 싶어서 한마디 할까 하다가 남편하고 어머님하고 이야기할 게 아니다. 당사자하고 얘기를 해야겠다 싶어서 어머님 모셔다 드린다 하고 그대로 차 끌고 내려갔습니다. 어머님을 내려드리고 신우한테 전화를 했어요. 아가씨 보려고 내려왔으니 이야기 좀 하자니까 순순히 나오대요. 카페에서 자리를 잡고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냐 물으니 오빠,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랑 저랑 이야기 다 된 거 아니냐입니다. 무슨 이야기냐고 하니까 이혼 소송하기로 했대요. 이렇게 불행한 결혼 생활은 할 수가 없다고, 자기는 애도 필요 없다면서요. 저는 오빠가 뭐라고 했는진 모르겠지만 아가씨 이혼 소송비 대주면 우리는 헤어지기로 했다. 우리 부부도 아주버님네처럼 헤어지길 바라는 건 아닐 거 아니냐. 그러니 잘 사는 오빠들 그만 건들고 아가씨 본인 앞가림은 스스로 해라 했습니다. 그런데 좋은 말로 타이르듯 말을 하니까 제가 만만해 보였나 봅니다. 저더러 제3자 주제에 왜 이래라 저래라냐면서 저더러 빠져있으래요. 그래서 결국 험한 소리가 나갔지요. 지 몸 하나 간수도 못하고 사는 게 불쌍하다고, 사랑 같은 소리 한다고, 네 덕에 형제들 죄다 호래비 만들어서 좋겠다고 미친 엑스야. 정신 차리고 살라고요. 그제서야 말문이 막혔는지 신우가 절멍한 표정으로 쳐다보던데 그러던지 말던지 뒤로하고 차 끌고 올라왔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그새 신우가 남편한테 일렀는지 저더러 어떻게 자기 여동생한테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냐고 실망이라고 따지더군요. 그래서 그렇게 불쌍하면 네가 네 동생 데리고 살라고 했어요. 이 집 전세 보증금 나오면 정확히 반반 가르자 했고요. 나는 그 돈 가지고 친정으로 돌아갈 테니 너는 네 여동생한테 꼬라박던지 말던지 맘대로 하라니까 자긴 저랑 안 헤어진답니다. 그런데 저흰 청약대의 혼인신고 전이었거든요.
그러니 남편 말에는 뭐 힘이 없었지요. 하루빨리 전세 계약한다는 사람이 나타나야 되는데 하며 지금은 친정에 와 있습니다. 전세 계약은 제 이름으로 해뒀던지라 별 걱정도 안 되네요. 시누 그 물건은 인생의 쓴맛을 한번 봐야 돼요, 진짜. 지 때문에 오빠 둘 다 이혼하고 이게 무슨 꼴이냐고요? 어머님 아버님은 형님 때도 그러시고 무슨 자신감이신지 며느리들한테 지금이라도 숙이고 들어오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딸 간수나 잘하셨으면 좋겠네요.